지랄이네. 제2의 옐리 씨발 크. 목소리 극혐. 그럼 듣지 마.
아니, 야, 나 구독자 존나 많을 때는 막 아부 떨더니 목소리 존나 좋아요.
니네들이 들어서 그런데 왜. 그니까
꿀 떨어져 막 이러다가 이제 와서 뒷북치는 님들도 웃김.
갑자기 막 저격 한 명이니까 웃김.
아, 예능 저격 고맙고 걔가 시작임.
저격 빨리 해주시면 안 돼요?
아, 그니까 저격 먹고.
저격 좀 빨리 해보고 싶어요. 와, 중딩 새끼가 설치기네.
그래도 구독자 존나 많아. 야, 우리 슬라임 판매 존나 처음부터 완판돼.
응. 응.
<clears throat> 저희 다른 계정에서 해도 잘 되고 인스타에서도 지금 활동 중인데 지금 슬라임 되게 많이 팔렸어요.
맞아요.
그제
녹음해서 올려요. 네, 올려요.
올려주세요.
올려줘. 남코세요? 네, 남코인데.
여러분 사실 저희 남코예요.
인생 진짜 똑바로 사세요. 님들도 인생 진짜 똑바로 사세요.
인생 똑바로 살고 있어요.
신고 수고가 네, 신고. 빨리 해달라니까 참. 어쩌라고요? 네, 어쩌라고요?
어차피 이제 부모님 그 유튜브 하는 거 다 알아요. 저 이제. 왜냐면 어제
에, 관종이네. 유튜버들이 솔직히 그러니까 당연한 거 아니야?
아, 여러분 당연히 관종이죠. 관심 받으려고 유튜브 하죠. 관심 없으면 유튜브 재미없잖아요. 구독자 없으면.
인정. 그냥 신고합시다. 신고 감사합니다.
아니, 야, 신고한다고 협박만 하지 말라고요. 저 신고 먹어서 경찰서 같이 가게요. 어제 아빠 뭐라 하셨는지 알아요? 아니, 그렇게 계속 욕하는 게 사이버 폭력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허위사실 유포까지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요. 저희 아빠가 협박하셨다는.
우리 죽이 아주 착착 맞추시는 당연히 친구인데.
당연하죠. 끼리끼리 노니까.
그래요.
아,
얼공 아래? 갑자기 얼공이 왜 나와?
니네 얼굴부터 까세요.
인정.
저번에 어떤 새끼가 나한테 남자인 거 증명하려면 족가랑 섹스리 왔네.
응. 그니까.
그래서 캡처해놓은 거 신고 한꺼번에
신고 진짜 할 거야, 난. 나
음.
관종이세요? 기분 나빴으면 죄송해요. 죄송하다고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욕을 얼마나 처먹었는데.
죄송하다고 싹싹 빌어도 안 받아들여요.
인정. 다 신고할 거예요.
이 귀여운 동물.
아빠분이 순진하지. 해드릴.
네, 저희 아빠 손집 아니 세집 아니지, 칭찬이지. 감사합니다. 저희 아빠 되게 착하셔.
맞아요.
님들이랑 다르게.
끄질 거예요, 저희. 님 부모님 아예요? 아, 아세요, 아니야?
부모님 안다고요.
싫어요 1만 개 계좌요?
1만 개 갑시다.
1만 개. 와, 우리의 목표. 싫어요 1만 개. 오케이? 아빠 믿고 나대시는 건 누구 아빠를 인정?
아빠를 믿고 왜 나대요?
누군 아빠 없는지 아니?
아빠. 아, 당연히 계시죠. 저희가 착각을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합니다.
라고 해드려요.
화를 해드려요 할까요? 해드려요? 죄송하다고 해드려요? 해드리냐고요?
야, 이거 너 짱 예쁜 것 같아.
인정.
여러분들 같이 공유합니다. 너무 예뻐. 저희 앵무새 사진 보여드릴까요?
아빠 믿고 나대고 있대. 와. 죄송합니다 라고 하면은 저희가 당연히 아니죠.
이거 누가 보내준 건데 기억 안 나. 이거 아따가 보내준 거. 아니, 제가 참다 참다 한마디 하는데 제가 왜 조용히 해요? 제가 제 집에서 제가 놀겠다는데 님들 꼬이시면 니네들이 제 집 와서 그럼 입 막든가요. 진짜 가관이시네요.
여기서 자꾸 뚜몽의 유모차를 언급하실 거면 나가주셨으면 부탁드립니다.
님들이 근데 그렇게 욕하시면 제 입에서 좋은 말이 나오나요? 아무리 제가 반성해야 된다고 하셔도 님들도 반성하셔야 돼요. 욕하시는 거. 야, 소리키지 마.
야, 와이파이 별로 안 좋아.
모르겠습니다. 하나 계속 좀 붙어. 다 나와 가져.
야, 욕하신 분들 다 신고 넣어.
그럴 거야.
나 나중에 야, 캡해놔.
아,
다 캡해놨다가 우리 다 같이 신고하자.
영상은 나중에 올릴 거예요. 끝. 야야, 손에 너무.
천장 더 넣어. 자, 니네 집 주소부터 까발려주시면 저희가 직접 찾아갑니다. 저희 집에는 님들 못 오게 할 거예요.
신고 무섭죠? 그니까
야, 씨, 합치려니까 이것도 같이 섞으려니까 니가? 진짜 더.
감자야, 쟤네들 때문에 힘들지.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다. 스트레스 받아, 스트레스 받아.
그지? 남의 채널 와서 저게 무슨 꼴불견지 진짜.
그니까.
풀어달라는 말씀 많으셔서 제가 잠깐 말씀드릴게요. 지금 현재는 댓을 못 풀겠어요. 악플이 너무 심해서. 대 푸는 건 제 자유고, 그러니까 개인 유톡 주세요. 존나 근데 내 쌍해하고 가오잡 해.
한마디 하고 싶어. 한마디 해도 되니?
네 채널이야.
얼공을 왜 해요, 뚜몽이?
존놀림.
너 제안이야. <laughs>
인가대장 누구심?
몰라.
깜자님 찐따랑 친구 개불쌍하다.
야, 걔 누구야?
꼬우시면 <laughs> 아, 님이 현실 찐따니까 이런 소리 하시는 거 아닌가요?
야, 누구야?
부러워서.
인증.
불쌍하면요 돈을 주시는가요?
네, 변성기 아직 안 오셨어요.
야, 불쌍하대. 쉴드러 보면 기분이 어떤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사과 드려서 저를 용서하신 분들이 쉴드 치는 건데 그거 가지고도 뭐라 하시면 제가 사과를 해도 뭐라 하시는 거 아닌가요? 사과해도 다 받는 건 아니지만 사과를 받아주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럼 모든 분들이 사과를 안 받진 않잖아요. 사과 받는 것까지도 뭐라고 하시면 어떡해요. 내 쌍이라고 존나 가오 잡는 새끼. 실제로 만나면 끽소리도 못 냈고 존나 무릎 꿇고 싹싹 빌 거니. 야, 아니 잠깐만.
뭐라 할 건데?
야, 연예인들 유무차별하면 큰일 나나요?
그니까.
제가 연예인이라는 게 아니고
님들이 말하는데요? 왜 우리한테 그래요? 님들이라고? 님들 수준 달려?
님들이 길거리가, 야 조용해봐.
와, 수준 달려가지고.
님들이 길거리 가다가 일반인들 만나시면 막 말도 아니 말 걸어준대. 사진 찍고 막 같이 사인해주세요 이러나요? 연예인 가다가 연예인 보면 사인해달라고 난리치시면서 걔 유무차별 아닌가요? 애초에 유무차별 잘못이라 한 것부터 글러먹었어요.
인성.
그러니까 연예인이나 일반인이나 뭐가 달라요? 같은 사람인데
인정? 같은 사람. 사람이요? 사람?
유튜브에서 유무차별
내 쌍 가오 지려, 너도 지려.
내쌍 가오라뇨. 저희는 진짜 실제 목소리로 대화 중이에요. 님들 저랑 1대1
내 쌍이랑 현실 구분 못해요? 내가 구분 못해서 몰라요? 죄송해요.
우리 구분 못함.
이게 현실인지 내 쌍인지 님들 알 아니잖아?
그니까 좀 조용히 해. 누나가 뭐라 할.
진짜 수준 떨어져. 아, 자수하세요?
아, 여러분들 어떻게 하셨어요?
맞네요.
지금까지 자기소개? 네,
오케이.
자기소개해서 죄송하고.
내 깜짝이야.
응?